렉사르! 불을 견뎌낼 수 있는 건 누군지 두고 보겠네.
저는 하스스톤을 잘못 배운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제가 할인이었던 시절에, 그러니까 트위치에서 한창 그 뭐야 하스스톤 방송 많이 했을 때, 그 시절,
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저는 그때 그 시절에 하스스톤을 많이 보기도 했는데,
바퀴를 노려라.
뭐랄까 제가 혁준님 방송 많이 봤거든요. 어, 뭐 이제 무슨 덱을 할 때라든지 뭐 다양한 이유. 근데 혁준님이 플레이 자체를 되게 빠르게 빠르게 하잖아요. 그래서 나도 혁준님 방송만 보다가 플레이를 다 빠르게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 보고 배운 게 빠르게 빠르게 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생각 자체를 거의 안 해.
난 싸우지 못할 정도로 어리지 않아!
어? 친구 봐라. 근데 저거 어떻게 잡냐?
단검 좋아.
빠르게 빠르게 하면서 어그로 덱도 빠르게 하고 컨트롤 덱도 빠르게 하다 보니까 수틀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실수할 때도 많고. 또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이거는 그냥 내가 하다가 그냥 어떻게 된 건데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주인님 위해 뺏겼다.
어머 이런.
그냥 쳐둘게요. 컨트롤 덱을 할 때는 어그로 덱 같이 플레이하고 어그로 덱을 플레이할 때는 컨트롤 덱까지 플레이를 해요. 이게 거의 버릇이 되어버렸어. 그래서 고치려고 해도 안 고쳐져. 이제 문제야. 이게 문제야. 이러면 안 되는데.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사랑무도가 불길을 느껴보.
야, 이것도 나 맞아 죽겠다. <laughs> 맞아 죽을 확률 꽤 높은데? 제발 제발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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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오케이 나이스. 내가 요즘에 하스스톤 할 때 간절히 빌질 않거든요? 간절히 빌면 또 이게 느낌이 달라지긴 한다.
진영을 갖춰라. 불길을 느껴보게.
아, 삼 데미지 남아? 내가 일 마나만 더 있었으면 킬각이었는데 그게 아니라서 아쉽네. 이걸 하기 위해서 퍼포먼스를 한 거구나. 인정해줄게.
렉사르! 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괜찮은 핸드가 되려면은 지옥불 명사수 이거 무조건 이런 거. 그럴 리가 없지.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야, 이걸 잡네?
과학을 위하여 주인님 위해 뺏는다.
원래 내 계획이 얘랑 영능 써서 지옥날개 내는 거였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 아, 근데 그거 지금 내는 거 뭔가 좀 아쉽다. 어차피 영능 누르면은 얘 나가긴 하는데 뭔가 아쉽네.
바퀴를 노려라.
아까 전턴에 나왔으면은 그게 진짜 최고였고 아낄까도 고민을 했는데 그냥 다 애매해요.
단검 회수.
이것도 폭발의 덫이 아니라 고양이 마술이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그냥 다 한 틱 차이로 다 아쉽네.
불길을 느껴보게.
어머 이런.
일단 달려. 그러고 주문 쓰면은 누구 하나는 죽겠죠.
난 불의 군주님을 섬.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누구 하나는 죽겠지? 나쁘지 않네요. 이게 제일 나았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얼창 있어?
나당.
렉사르!
선공일 땐 추적자 별로예요. 그냥 진짜 이거 지옥불 명사수 이게 무조건이에요. 후공일 때는 일 턴부터 하수인 내면서 필드 전개하면서 데미지 압박이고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하수인들 내면서 영능 꾸준히 누르기.
내가 보여주겠다.
바퀴를 노려라.
엄청난 발견이에요.
정조준!
할 순 없네.
일단 하나 확실한 거는 마차일 가능성이 조금 높다. 화염수호물도 아니었다.
우리에겐 비밀이 많.
사실 이거 하나 낼까 말까도 고민 좀 많이 했는데 그냥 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꾸준히 영능을 누르는 게 베스트라서.
우리에겐 비밀이 많.
일단 그거 아니잖아. 그 폭발의 룬 아니잖아. 아, 이거를 못 맞췄어. 이거 얘로 이거 쳤어야 했었어? 그랬네. 아, 생각이 짧았다. 아니, 그래야 했었다. 어.
이건 감당 못할 거다.
어? 너 죽어? 너 비밀 쓰면 너 죽는 거야? 아, 이걸 안 쓰네. 뭐야, 얼방도 아니었네?
렉사르!
앞서도 얘기했지만 선공은 영능 꾸준히 누른다라는 마인드, 후공은 하수인을 무조건 깐다라는 마인드. 근데 그 하수인도 과학자, 명사수 얘네. 그러다가 이제 명사수가 일 턴에 깔리고 이 턴에 뭐 차원의 추적자 요런 콤보, 이런 거를 하겠다라는 마인드.
우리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바퀴를 노려라.
열기를 한층 더 올려라.
폭발의 덫. 폭발의 덫이 근데 되게 잘 걸린다? 희한하게. 원래 이런 비밀이 절대 아닌데 되게 희한하게 잘 걸려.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지.
바퀴를 노려라.
짝수에는 그냥 하수인 다, 그러니까 카드 다 낸다 생각하고 홀수 때는 영능 플러스 카드 카드 이렇게 그냥 그런 마인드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얼어라, 부서져라.
왜 이렇게 얼리는 게 맞냐? 그냥 덫만 걸어도 저기가 되는, 폭발의 덫인 줄 알고 정리를 하게 되는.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
오, 나를 위해 이걸 만든 거야? 노병은 사라지지 않아.
단검 좋아하세요?
올 필드 정리! 올.
렉사르!
판타라는 근데 들고 가는 카드는 아닌 것 같아. 초반에 그냥 달리는 카드, 달리는 거 도와주는 카드, 그런 게 나은 것 같아.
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
살아남지.
속이 메스꺼워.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
고양이 까비.
바퀴를 노려라.
고양이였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까비. 다음에는 차원의 추적자 이런 거. 아, 강습병 나쁘지 않죠?
주인님 위해 뺏겼다.
내 마법을 보여줄 시간이네. 잘 보라고.
사랑무도가 널
조금 무서운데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듯?
내 마법을 보여줄 시간이네.
아, 에바.
잘 보라고.
폭발의 덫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진짜 나오네.
이번엔 이야기다.
오! 이걸 이겼네? 와, 십이 승. 승률 백 퍼센트, 십이 승 영 패. 이게 진짜 덱 아닐까요? 처음으로 이거 깼다. 등급전에서 십이 연승 달성. 와, 이걸 깨네? 아, 오늘 제가 한 덱은 짝수냥꾼이었고요. 막 엄청 강력 추천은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덱이다, 이 얘기 정도는 하고 싶네요. 그리고 앞서도 얘기했지만 플레이 자체는 일, 그러니까 선공일 때는 일 턴에 영능, 이 턴에 하수인, 삼 턴에 하수인 영능, 사 턴에 하수인 하수인, 그러니까 카드 카드 이렇게. 후공일 때는 동전 하수인, 하수인, 영능 하수인 이렇게. 그러니까 그에 맞는 플레이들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 조금 강력한 플레이가 나와서 뭐 플레이 스타일은 대충 이렇다, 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락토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